불교신문 이도열 기자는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사일 조계종 총무원장 진우스님이 서울 진관사에서 제팔 기 화쟁위원회 위원 위촉식을 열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번 화쟁위원회에는 승가위원 칠 명, 재가위원 십칠 명, 총 이십사 명이 위촉되어 앞으로 이 년간 사회와 종단의 갈등을 해소하는 중재활동을 이어갑니다. 진우스님은 치사에서 사회 곳곳의 균열과 대립 속에 불교는 가장 먼저 고통의 자리에 다가가야 한다며 안정된 행정력과 바른 수행 가풍으로 자비의 향기를 사회에 펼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위원장 정만 스님은 화쟁은 쉽지 않지만 작은 실천부터 시작하자며 위원들의 적극적인 참여를 당부했습니다. 한편 제팔 기 화쟁위원회는 이날 첫 회의를 열고 내년 이월 국회에서 열릴 화쟁 세미나 개최를 의결했으며 앞으로 워크숍과 소위원회를 통해 구체적인 활동을 이어가기로 했습니다. 오늘을 읽다 선재였습니다.